안녕하십니까. 이번에는 이제 그 유튜브 여론조사 압도적 1위 장동혁, 과연 이게 1차에서 과반 투표 가능할까? 이런 이제 내용인데, 이게 요즘 이게 그 크게 그 국민의힘 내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이 유튜브라는 게 요즘은 무시를 못해요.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 자유우파 국민들이, 특히 당원들이 방송 안 봐요. 종편을 거의 안 봐요. 지상파는 말할 것도 없고 신문도 이게 잘 안 볼 겁니다. 그나마 이게 그 유튜브도 옛날보다 조회수가 많이 줄었는데, 옛날보다 많이 줄었어요. 그래도 이게 그 마지막 보는 게 유튜브는 조금씩 보거든요. 왜? 아무것도 안 보고 이게 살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이게 그 유튜브 영향이 큽니다. 그거는 좌파도 그런 것 같아요. 좌파도. 왜냐하면 이게 좌파도 김어준이 영향이 많이 커진 것 같아요. 이제 그 원탁회의라고 있잖아. 옛날에 뭐 KBS 이사장 했던 김상근 목사나 백낙청 교수 있잖아. 백낙청. 그 다음에 그 함세웅 신부. 이런 이제 그 원탁회의 영향력이 상대적으로 줄고요. 김어준이 영향이 커져가지고 김어준이가 이번에 그 적극 개입했거든, 전당대회. 그래서 이제 그 정청래가 오히려 박찬대를 압도해버렸잖아요. 박찬대를. 근데 현역 의원들은 박찬대 쪽이 압도적으로 많았거든요. 현역 의원들은. 따라서 이게 그 지금은요, 오히려 유튜브의 빅스피커들이 선거에 영향을 많이 줍니다. 그 다음에 유튜브에서도 이게 강성 지지층들의 여론은 많이 그대로 이게 반영이 됩니다. 그래서 유튜브에서 뭐 한 10만 명씩 투표하면요, 이걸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상당히 맞추는 경우 많아요. 지금 현재 유튜브 여론조사를 제가 소개하고자 하는데, 이 유튜브 여론조사에서 압도적 1위가 장동혁으로 나오고 있는데요. 아주 특이한 현상입니다. 옛날에는 이러지 않았거든요. 자, 제가 여기 그 몇 가지 한번 소개해 볼게요. 숫자하고. 가로세로 연구소 있잖아. 가로세로, 김세의, 가로세로. 여기에서 이제 그 8만 6천 명이 투표를 했어요. 8만 6천 명. 근데 그 장동혁이 68% 나왔네. 68. 가로세로는 이게 그 좀 작게 놓은 거야. 그래도 68이야. 투표자 수가 8만 6천이면 이게 엄청난 거죠. 물론 이제 그 정확한 여론조사처럼 표본은 아니지만, 그러나 이게 전당대회라는 거는 정확한 여론조사가 안 잡히거든. 왜냐하면 이게 당원들 중에 어차피 투표율이 낮아가 강성들만 투표하기 때문에 정당한 여론조사라는 게 불가능해요. 솔직히 일반 여론조사라는 게 불가능합니다. 전당대회는. 왜? 당원들 중에 강성들만 70만 당원 중에 한 20, 30만이 투표한다. 그러면 이게 여론으로 잡아내기 어려워. 투표율이. 당원 자체가 이게 워낙 다양하고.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이게 거의 한 10만 명 투표하면 당원 거의 절반 가까이 투표하는 거니까.
무시할 수는 없다는 거죠. 가로 세로. 그 다음에 그 권순활 TV, 권순활 TV. 여기는 이게 18,000명이 투표해서 장동이 86%고요. 제일 많이 한 것 중에 의미 있는 게 이병준 TV라고 있어요. 이병준 TV는 이제 누구냐면 신의 한수 쪽에 그 방송하다가 독립한 우리 한동훈의 당원 게시판을 처음 이게 폭로한 미국에 유학 갔다 온 친구인데요. 젊은 친구가 엄청나게 똑똑해요. 제가 이게 그 꼭 저녁에 자기 전에 라이브 꼭 조금씩 보는데 아주 이게 똑똑한, 그러면서 이게 당돌해요. 당돌한 남자, 이런 뭐 당돌한 여자라는 노래도 있지만 하여튼 아주 좌파의 그 촉망받는 유튜버입니다. 이병준 TV. 거기에 그 10만 명이 투표한, 10만 명이면 거의 뭐 우리 당원 투표의 거의 절반에 육박할 정도입니다. 20만이 투표하면. 10만 명이 투표했는데 장동이 76이야, 76. 근데 이병준은 노골적으로 그 장동이를 밀어. 그 다음에 김문수를 또 엄청나게 까. 이병준 TV가 김문수를 완전히 막 배신자를 엄청나게 욕을 해. 참 이게 그, 뭐 저는 이게 양쪽 다 중립이지만 하여튼 이병준 TV가 그렇다는 거예요. 거기 76% 놓은 거야. 그 다음에 데이너 김, 이건 제가 잘 안 보는 유튜브인데 잘 모르겠네. 데이너 김, 제가 자료 받은 건데 여기는 10만 명 중에 그 82%래. 82. 그 다음에 김영윤 TV. 김영윤은 제가 잘 알죠. 김영윤. 옛날에 이준석 킬러 있잖아. 거기에 5만 4천 명이 투표했는데 5만 4천 명. 장동이 78이야. 78. 그 다음에 그 신의 한수에서 나와가지고 우리 그 서울대 후배 홍철기. 홍철기는 8만 7천 명이 투표했는데 장동이 83%야. 83. 그 다음에 이봉규TV. 이봉규는 제가 여기 그 오랫동안 출연하던 우리 참하게 존경하는 박사님인데 이봉규 박사. 거기에 그 제일 많이 했네. 제일 많이는 아니고 14만 명. 엄청나게 투표한 거야. 14만 명이 투표했는데 장동이 83%야. 83. 14만 명. 그 다음에 그 제일 많은 게 최진영. 최진영에게 제 법조 후배죠. 변호사입니다. 최진영 TV. 여기는 이제 이거 16만 명이 투표했네. 16만 명이 투표했는데 장동이가 79%, 79. 이게 그 8월 9일자 기준이. 8월 9일자, 며칠 전에 8월 9일자 기준으로 이게 그 제가 최진영 TV 16만 명이 투표했는데 79야 장동이. 와, 이봉규도 14만 명이 했는데 83. 이런 식으로 이게 그 7, 80% 압도적으로 장동이가 앞서고 있다. 이것만 보면 이게 그 일부에서는 뭐 1차 투표에서 장동이 50%로 전당대회 끝나는 거 아니냐, 이렇게 분석하는 분도 있긴 있습니다. 그리고 최고위원회에서는 전에 이야기했지만 김민수가, 분당의 김민수가 이게 압도적 1위를 달리고 있는 이변을 일으키고 있는 거예요.
물론 이제 그 유튜브 여론이요, 그대로 이게 뭐 다 반영된다고 보기 어렵습니다. 아무리 지금 국민의힘이 뭐 쪼그라들고 힘들고 해도 그래도 이게 전통이 있는, 또 이게 오랜 전통이 있는 또 당원들과 또 있기 때문에 지지층이 따라서 이게 그 유튜브는 더 강성이죠. 더 강성. 우리 일반 아무래도 이게 그 지지자나 당원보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유튜브가 꼭 이게 100% 맞을 수는 당연히 없죠. 그거는 이게 너무나 분명한데요. 그러나 이 유튜브 여론조사를 무시할 수도 없어요. 왜 그러냐면 이게 그 지금 자유파 국민들이나 당원들이 보는 게 유튜브밖에 없으니까 다른 건 잘 안 보고 시청률이 뭐 전부 0점 되잖아요. 방송국이. 그러다 보면 이게 그 지금 일반 당원들은 이제 그 좀 상당히 실망해 가지고요. 대거 이게 투표율이 낮을 수가 있어요. 특히 이거 한동훈계 쪽에서 뭐 조경태나 안철수가 나와도 이게 그 투표율이 안 높을 수가 있거든요. 한동훈이가 나왔으면 이게 꼭 투표할 사람도 조경태가 나오니까 에이, 한동훈보다는 못하지 않냐. 이러니까 이게 투표율이 좀 낮을 수가 있다. 이런 이게 분석도 나오고요. 또 최근에 뭐 워낙 특검이 광란의 칼춤을 추면서 대통령과 김건희에서 오늘 영장까지 이런 식으로 이게 그 탄압하니까 기존의 그 당원들도 상당히 그 좀 국민의힘에 실망해서 이게 그 투표에 많이 불참할 수가 있고요. 결국은 이제 그 이런 여론조사에 응하는 이 정도의 강성이 또 투표할 가능성이 많거든요. 그 저도 모르겠어요. 제가 이게 그 여론 이걸 이게 어느 정도까지 믿어야 될지 제가 보기에 100% 믿을 수는 없지만 그러나 이게 또 이걸 100% 무시할 수도 없는 이런 이제 그 여론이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다. 저 김문수 후보 측에서도 이제 이걸 좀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아요. 김문수 후보 측에서도 왜 대통령 선거는 방송국이나 신문이 다 보도하니까 그게 중요한데 이런 이게 국민의힘의 전당대회는 관심이 별로 없잖아요. 솔직히 말하면 관심이 별로 없어. 전체 국민적으로 보면. 그러면 이게 그 유튜브 이런 데서 좌우될 수가 있거든. 전체 국민이 관심이 없다 보니까 우리 유튜브 이런 데 그 청에서 영향이 커질 수가 있는 거예요. 대선 같으면 이게 전한길 강사가요. 오늘 부산에 내려가는데 대선 같으면 이게 전한길이는 근데 이게 그 찻잔 속에 파도죠. 찻잔 속에 파도밖에 안 돼. 그러나 이게 워낙 관심이 없는 소수가 하던 이게 전당대회다 보니까 전한길 대회다. 전한길이가 뭐 나다. 이런 식의 나오잖아. 그러니까 이제 그 이런 이제 그 행사가 규모가 작을수록 오히려 이게 특정인이나 특정 유튜브에 휘둘릴 수가 있는 거예요. 전체 대통령 선거면 뭐 조중동부터 이게 모든 KBS, MBC가 모든 게 대선 방송하니까 유튜브가 크게 영향이 없고 그 때문에 이게 전한길 혼자서 힘을 쓸 수가 없죠. 그러나 이게 지금은요. 지금은 이게 전부 다 이게 관심도 별로 없고 우리들 국민의힘 그들만의 리그가 되다 보니까 몇 명의 소수인이나 소수 유튜브에 휘둘리고 있는 이런 이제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.
거기다가 이제 그 김문수 후보가 대선 이후에 그 지지율을 잘 유지 못하고 조금 이게 그 미적지근한 조금 더 선명하게 윤석열 대통령을 지킨다. 또는 이게 더 선명하게 한동훈을 도려내버린다. 이준석이 도려내버린다. 이게 아니고 조금 이게 계속 포용 포용 쪽으로 미지근하게 가다 보니까 선명한 지지층에서 이게 좀 비판이 많이 나오고 있는 거, 이건 사실이에요. 분위기가. 거기다가 이제 그 장동혁이나 김민수가 워낙에 그 탁월한 연설력으로 계속 이 강경한 메시지를 내면서 선명하게 싸우고 있으니까 유튜브 쪽에서 열광하고 있는 게 아닌가, 저는 이렇게 분석합니다. 하여튼 지금도요, 과연 이게 김문수, 장동혁 중에 누가 될지 아직은 몰라요. 아직은 저도 이게 솔직히 예단할 수가 없고 아마 이게 여론 움직임을 좀 더 봐야 되는데, 하여튼 유튜브 여론조사에서는 장동혁이 80% 평균 압도하고 있는데 이게 과연 1차 선거에서 끝낼 수 있는 50%가 넘는, 아니면 이게 2차까지 가면 또 어떻게 될지, 이게 될지는 한번 지켜보자. 과연 이게 유튜브 여론조사가 얼마나 정확한지 앞으로 관심을 가지고 한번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